PM 사업 꼭 하셔야겠어요? 맞아요. PM 사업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처음엔 친구가 멀어지실 수도 있고 가족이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컨텐츠를 올려도 반응이 없고 노력한 만큼 결과가 바로 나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하는 거죠. 하지만 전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래도 해볼 만한 일이다. 왜냐하면 PM은 단순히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내 시간을 내 뜻대로 쓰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매일 아침 액티바이즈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건강, 자유, 관계가 함께 자라나는 그 경험은 직장이나 다른 비즈니스에서는 쉽게 얻으실 수가 없어요. 그래도 하겠다고 마음 먹는다면 그때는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진짜 성실하게 끝까지 함께할 사람이거든요. 현실적인 방법으로 방향을 잡고 작은 성과를 쌓아 큰 흐름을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꼭 해야겠니? 라는 질문에 그래, 난 내 삶을 바꾸고 싶어서 한다. 그 대답이 준비된 사람이라면 언제든 저에게 연락 주세요. 전 진심으로 여러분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PM 사업에도 안타깝게 사기꾼 같은 스폰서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성공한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람을 이용하거나 허상만 파는 유형이죠. 그런 사람들은 100% 이 세 가지만 보면 걸러집니다. 첫 번째, 무조건 된다는 사람. 이건 무조건 성공해요. 이건 실패가 없어요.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스폰서는 피하세요. 사업은 언제나 변수가 있고 진짜 리더는 리스크를 함께 설계해주는 사람인 거죠. 모든 걸 장밋빛 약속으로 포장하는 사람은 대부분 결과보다 가입자 수만 관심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본인 실적만 자랑하는 사람. 나 얼마 벌었어. 내 팀은 몇 명이야. 이런 말로만 어필하는 사람은 진짜 리더가 아닙니다. 진짜 스폰서는 자신의 결과보다 파트너의 성장 이야기를 먼저 하죠. 내가 잘했다 보다 함께 이렇게 성장했다를 말하는 거예요. 셋째, 자료 없이 말로만 하는 사람. 제대로 된 플랜, 자료, 전략 설명 없이 말로만 나 믿고 따라와요 하는 사람도 위험합니다. PM 사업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의 비즈니스거든요. 문서, 시스템, 제품 이해 없이 열정으로 하자만 외치면 100% 사기꾼 스타일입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 확신만 말하고 근거 없는 사람. 두 번째, 결과만 자랑하고 과정을 숨기는 사람. 세 번째, 감정만 자극하고 시스템이 없는 사람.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보인다면 그 스폰서는 당장 멀리 하셔야 합니다.
당신의 PM 인생을 망치는 건 실패가 아니라 잘못된 사람을 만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27,000원으로 PM 사업이 가능한가요? 많은 분들이 믿지 못하시지만 저는 실제로 그 금액으로 시작한 진짜 사례를 봤습니다. 처음엔 제품 하나만 주문했던 소비자셨죠. 건강 좀 챙겨보려고요. 그게 전부였어요. 하지만 매일 마시며 느낀 변화, 사진 한 장, 후기 한 줄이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왔습니다. 그분은 돈 대신 진심과 루틴으로 신뢰를 쌓으셨어요. 그리고 그 진심이 고객을 만들었고 고객이 파트너로 바뀌었습니다. 결국 처음 시작한 27,000원으로 소비자가 지금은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사업자가 되신 거죠. 핵심은요, 돈이 아니라 바로 방향입니다. 작게 시작해도 올바른 루틴과 시스템 안에 있으면 누구나 성장하실 수 있어요. 27,000원으로 시작한 PM 사업 노하우, 진짜 방법이 궁금하시다면요, 지금 바로 저에게 연락주세요. 당신의 첫걸음이 성공의 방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PM을 잘하고 싶으시다면 먼저 관점을 바꾸세요. 많은 분들이 열심히 하겠다, 꾸준히 하겠다 말씀은 하시지만 사실 방향이 틀리면요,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PM은 단순한 판매 사업이 아니라 사람과 라이프 스타일을 연결하는 브랜딩 사업이에요. 대부분은 눈앞의 실적에만 집중하십니다. 오늘 몇 명이 등록했는지, 얼마가 매출로 잡혔는지. 하지만 그런 사고는요, 금방 지치세요. 왜냐하면 PM은 감정과 사람이 움직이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이죠. 관점을요, 실적에서 여러분의 영향력으로 옮기셔야 합니다. 제품을 전파하는 게 아니라 건강 루틴을 전하는 사람으로 포지셔닝 할 때 사람들은 믿고 따라오는 거죠. 또 하나, 뻔한 건 금방 질립니다. 누구나 하는 말, 같은 홍보 방식, 비슷한 사진. 이건 신뢰를 만들지 못해요. 결국 남들과 똑같이 보이면 당신의 차별점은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잘하는 사람들은 전달보다 표현을 연구합니다. 같은 제품을 이야기하더라도 자신의 언어와 경험으로 녹여내죠. 이게 진짜 브랜드가 되는 순간이에요. 결국 PM 사업은 기술이 아니라 관점의 게임입니다. 제품보다 사람을, 매출보다는 스토리를, 속도보다는 방향을 먼저 보세요. 그 순간부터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PM에서 빠르게 성공하고 싶다면 이 영상은 꼭 보세요. 지금도 열심히 하는데 왜 나는 그대로일까? 그 이유는요, 여러분이 바로 공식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PM은 감으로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 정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연결력과 반복력, 그리고 신뢰력이 PM의 성공 방정식인 거죠. 첫 번째, 연결력입니다. 사람을 찾으려 하지 말고요. 관계를 설계하세요. 누굴 만나느냐보다 어떻게 연결되느냐가 승부를 가릅니다. 두 번째, 반복력인 거죠. 하루 한 개의 컨텐츠, 하루 한 잔의 제품, 하루 10분의 학습. 이 단순한 것처럼 보이는 루틴이 여러분의 시스템이 됩니다. 꾸준함이 결국 당신의 브랜드를 만들어주거든요. 셋째, 신뢰력입니다. 보여주지 말고 살아내세요, 여러분. 사람들은 말보다 진짜 일상을 믿습니다. 꾸며진 성공보다는 진짜 루틴이 더 강력한 거죠. 정리하자면요. 열심히보다는 공식을 아는 사람이 빨리 갑니다. PM 성공 방정식, 당신도 오늘부터 실행해 보세요. 진짜 성장하는 사람들은 이미 이 공식을 다 쓰고 있습니다.